여러분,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앞에 거 유튜브 올라가고 있는 중일 겁니다. 그것도 보시면 늦게 어떻게 그걸 봐야지 오늘 장이 어떻게 흐름이 되는지 다우 한국지수 흐름을 보셔야지 어떻게 종목을 오늘 어떻게 수익을 여러분들 극대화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수익 내는 걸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파이팅! 이해하시겠죠? 아침에 장이 어떻게 출발한다 개인 수급에 따라 달라진 거 앞에 유튜브 보시고 그걸 항상 돌려서 보시면 매번 똑같습니다. 그 수급은. 근데 전제적 조건은 뭐다? 어떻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날 그날 흐름이. 자, 한번 갑니다. 코드 번호 10분 전이래요.
장 개시 10분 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065950 065950 이거 아시죠? 065950 뭐냐? 종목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종목 보이시나요? 웰크론, 웰크론. 오늘 뭐냐? 1번 종목이 웰크론입니다. 웰크론, 웰크론, 웰크론. 여러분 코드 번호 치면 나옵니다. 065950 치면 나와요. 자, 보세요. 캔들 앞전 거래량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제가 앞에 거 돌려보시면 다 알죠. 거래량, 예, 거래대금 기준 여러분 항상 이야기 드렸죠. 자, 일단 먼저 캔들 위치부터 설명할게요. 하락 캔들, 다음에 어떻게 음봉, 양봉. 양봉이 뭐다? 캔들 이론 배우셨죠? 이게 뭐다? 샛별형,
장 개시 9분 전.
샛별형. 그럼 어떻게? 눌림, 양봉, 21선 딱 위에 걸쳐 있죠? 이 밴드 상단까지 거리는 남아있죠? 여기 있고요. 시가가 여기고 밴드 상단까지 걸쳐 있어요. 그럼 어떻게? 거래량 어떻게? 전일 거래량 어떻게 넘어야 된다? 제가 항상 이야기했죠? 앞전 거래량을 넘어야 된다. 앞전 거래량을 넘어야 된다. 항상 요 앞전 요 거래량을 어떻게? 요 넘어야 된다. 이해가시죠? 그럼 어떻게? 수급 checking. 거래대금 어떻게? 앞전 거래대금 어떻게? 이 거래대금 어떻게? 보이시죠? 넘어야 된다. 진입하기 전에 오늘 캔들이 생성하기 전에 오늘 캔들이 어떻게 생성될 건지 이해가시죠? 그럼 어떻게? 거래대금 어떻게? 외국인 수급 들어왔는지 나갔는지 지금 들어오고 있죠. 계속 외국인 수급 오늘 어떻게 돼야 되는 수급도 눈에 제가 꺼놓으면 어떻게?
장 개시 8분 전.
수급이 어떻게? 거래대금 수급 거래량도 미리 꺼드렸어요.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기준점을 저거 잡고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그냥 막 들어간 거 아니에요. 기간 어떻게? 어제 매수, 오늘 어떻게? 거래대금이 어떻게? 올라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개인 어떻게? 매도, 매도 때리고 있죠. 개인. 그러면 어떻게? 외국인 기관이 사고, oscillator가 어떻게?
Oscillator 상승. 그럼 어떻게? MACD 상승. 눈에 보이시죠? 화살표 떴죠? 어제 떴어요. 어저께. 어제 뜬 거예요. 오늘 지금 제가 여러분 녹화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떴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여기에 이 전제 조건이 뭐냐? 앞전에 이 거래량 있죠? 이걸 1, 2, 1번, 1번, 2번 먼저 보라 했죠. 항상 캔들 위치 보고, 이평선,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거리 보고, 이해가시죠? 어떻게? 보고 난데 여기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이 폭 있죠?
장개시 7분 전.
이게 이 폭, 폭, 폭. 이해가세요? 폭. 이 폭을 보시라는 얘기예요. 여기 뭐가 붙어야 되냐? 이게 거래량이 어떻게 된다? 이게 붙어야 된다. 거래량, 그 다음 뭐다? 거래대금. 뭐가 붙어야 된다? 거래대금이 붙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외국인 수급이 어제 샀으니까 당연히 오늘 어떻게? 더 붙으면 더 좋고요. Very very thank you. 팔고 나가면 어떻게? 단타성. 기관도. 반대로 어떻게? 개인은 어떻다? 여러분 말고 개인은 어떻게 해야 된다? 매도를 때리면 very very thank you가 되는 거예요. Very very thank you. 이해가시죠? 이게 눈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 차트가 눈에 확 이해가시죠? 이게 눈에 확 들어오셔야 돼요. 이 방법이. 어떻게? 밑에 oscillator가 지금 상승으로 돌아섰죠. MACD 어떻게? 어저께 화살표 떴죠.
장개시 6분 전.
뜨고 떴죠. 이렇게 이 전제 조건을 갖춰진 상태에서 어떻게 막 매수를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갭 하락했으면 여기서 어떻게 갭 하락하잖아요. 갭 상승할 수도 있어요. 아마 갭 상승할 거예요. 잘 안 받아래 수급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침에 갭 상승이에요. 이해가시죠? 그럼 어떻게? 갭 상승 막 무작 불나방처럼 붙는 게 아니고 어떻게? 기다리면 어떻다? 매수 타점이 온다. 불나방 매매 기법 하면 안 된다. 어떻게? 기다리면 매수 타점이 어떻게 된다? 온다. 매수 타점이 온다. 기다리면. 이해가시겠죠? 기다리자만 매수 타점이 온다. 고점에서 하면 교수형이 된다. 기다리면 자리 온다. 기다렸을 때 어떻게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난다. 이렇게 큰 산이 만들어진다. 거래량도
장개시 5분 전.
터지고 어떻게? 거래대금 터지고 수급이 터지면서 기관, 외국인, 개인 누적은 빠져야 되고, 이해가시죠? MACD 상방으로 돌리고, 그다음 MA oscillator 상방으로 돌리고, 그럼 어떻게? 거래대금이 어떻게 된다? 이전에 거래대금 여기 안 보이시죠?
전일 거래대금 보이시죠? 여기 이 전일 거래대금 이게 보이시죠? 이게 전일 거래대금 이게 뭐다? 점진적으로 제가 늘어야 된다 했죠. 앞전 거래량 거래대금 이 거래량보다 이게 늘어야 된다 했죠. 늘었죠. 눈에 보이시죠? 150만 주, 230만 주 눈에 보이시죠? 150만 주, 230만 주. 그럼 오늘 어떻게 된다? 이 거래량 어떻게 230만 주를 넘으면 어마어마하게 수익이 난다. 그럼 어떻게 회전율이 나온다. 그게 어제 회전율 유튜브 보신 분들 기억하시죠? 회전율이 나온다.
장 개시 4분 전.
이해가시겠죠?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다 이해했었으면 어떻게 된다? 이 거래량을 기준점 잡고, 그럼 어떻게? 호가창, 현재가 호가창, 매도 잔량, 매수 잔량 보시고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여기서 매매를 하시면 수익이 난다. 이해가시죠? 여러분? 이러면 보이시죠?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막 그냥 대충대충 흘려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집중해서 어떻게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해가시겠죠? 그럼 수급도 보셔야 되고, 수급도 안 보이죠? 다시 또 끌어다 드릴게요. 자, 수급 어떻게? 어제 외국인이 사들였다. 기관도 사들였다. 개인만 팔았다. 눈을 확 들어오시죠? 이걸 다 체킹 하셔야 된다고요. 장 마감 얼마, 시작하기 얼마 안 돼서 제가 빨리 올려드려야 되니까 짧게 해서 올려드린 거예요. 일단 먼저 한 종목 먼저 올려드리는 거예요. 종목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러분에게 드릴 종목은. 이해가시죠?
장 개시 3분 전.
3분 전이죠. 올려드릴게요. 좋아요 빡빡 눌리고 오늘도 파이팅!